밈코인 시장이 오늘 반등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감소했지만 가격이 상승하고 있으며 이에 대해 매도 압력이 줄어들었기 때문이라는 해석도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매수하는 사람이 많지는 않더라도 매도하는 사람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매수 압력이 조금만 증가해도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해석이라고 합니다. 또한 공포와 탐욕 지수가 다시 상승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직 탐욕의 단계까지는 아니겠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극단적인 공포 수준인 15를 기록했던 것과 비교하면 나아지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는 재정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시장 상황에서 지켜볼 만한 3개의 밈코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현재 시장은 지난 7일 기준으로 상승세를 보이는 밈코인들이 있겠으며 지난 24시간 기준 상승세도 어느 정도 보이는 모습입니다. 일부 코인은 7일 기준으로 69%, 100%, 50%씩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하락세인 일부 코인들도 있겠습니다. 이 코인들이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지켜봐야겠죠. 이제 첫 번째로 살펴볼 코인은 페페입니다. 페페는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지난 7일 기준 17% 상승했습니다. 1년 차트를 보면 여전히 과거 고점 대비 크게 하락한 상태이며 다시 최고점까지 도달하려면 현재 가격을 기준으로는 약 3, 4배 상승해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현재 수준은 지난 1년간 지속적으로 유지된 지지선이라는 분석도 있는데요. 특히 전체 차트를 보았을 때 페페 그래프는 오르락내리락하며 2024년 3월을 기준으로 이후에도 이 지지선을 여러 차례 테스트하며 유지해왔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를 유지하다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라는 것이죠. 물론 이는 재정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항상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두 번째로 살펴볼 밈코인은 바로 모그코인입니다. 현재 모그코인은 최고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 큰 폭으로 하락했으며 최고점 대비 약 80에서 90% 하락한 상태입니다. 전체 차트를 살펴봤을 때 초기에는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기도 했었지만 최고점으로 보이는 약 3,800포인트에서 몇 개월에 걸쳐 현재 약 500포인트 정도까지 하락한 모습입니다. 최저점은 약 380포인트였습니다. 즉 모그코인을 긍정적으로 보는 이들은 최고점에서 약 90% 하락했기 때문에 다시 그 수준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현재 가격에서 높은 상승률을 보여줄 것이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살펴볼 코인은 솔락시 토큰입니다. 솔락시 토큰은 이미 약 2780만 달러를 모금했으며 현재도 ICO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솔라나 네트워크를 위한 레이어 2 블록체인을 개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세계 최초의 솔라나 레이어 2 블록체인으로 무한 확장성을 제공하며 multichain 호환성 면에서 최고의 밈코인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긍정적인 이들은 솔라나를 위한 최초의 레이어 2 블록체인이 성공적으로 완성된다면 향후 밈코인 열풍과 솔라나 네트워크의 혼잡이 솔라나 토큰의 수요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을 본다는 것이겠죠. 솔락시의 커뮤니티를 한번 살펴보면 X 계정의 팔로워 수 7만 3천 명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X 계정에서는 이들의 커뮤니티 활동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솔락시까지 3개의 밈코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잠시 이런 코인들을 보유할 수 있는 지갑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최근 이슈되고 있는 크로노스와 관련된 뉴스들이 보이는데요. 700억 개의 토큰을 재발행한다는 결정에 탈중앙화 원칙이 훼손되는 거 아니냐는 반응도 보이고 트럼프 미디어와 ETF 발표로 인한 크로노스의 가격 상승 뉴스도 보입니다. 이런 소식들에 여러 가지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결정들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베스트 월렛에 관심 있으시다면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해보세요. 해당 링크를 클릭하면 애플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로 이동하여 베스트 월렛을 무료로 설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지갑은 사용자의 편의성을 고려하여 설계되었으며 다양한 기능을 한눈에 확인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 개의 지갑을 한 번에 관리 가능하며 대부분의 암호화폐를 swap할 수 있고 기존에 암호화폐가 없는 경우에도 카드만 연결하면 KYC 절차 없이 즉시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재정적인 조언이 아니며 이 채널에서 소개하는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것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조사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